지구의 기후 변화 한번 해볼게요. 지구의 기후 변화. 요거 빠르게 보고 쉽시다. 지구 기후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에 대해서 정리를 하는 건데 어, 이 단어는 개념은 굉장히 짧아요. 굉장히 짧은데 문제가 조금 어렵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빠르게 정리하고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를 보여드리는 게 중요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방금 이상기후인 엘니뇨 라니냐 배웠죠? 네. 근데 엘니, 엘니뇨 라니냐의 원인을 뭔지 아니? 원인 뭔지 알아? 어, 몰라. 학교에서 배웠어? 학교에서 배웠어? 엘니뇨 라니냐 원인 아는 사람? 에, 아는 사람이 아직 없어요. 어, 원인이 밝혀지지 않았어. 그죠? 여러분들이 원인을 밝힌다? 바로 노벨상. 그치? 바로 노벨상. 예, 그래서 원인을 몰라가지고 그냥 현상을 우리가 어, 자료를 보고 해석하는 정도로 출제가 되고요. 원인이 뭐니 이렇게 물어보진 않고 요인들이 되게 많은데 어, 요인은 크게 두 개로 구분할 거야. 크게 두 개. 어, 첫 번째는 내부 요인, 두 번째는 외부 요인. 내부 요인은 지구 내부에서 벌어진 일들이에요. 그다음 외부 요인은 천문학적인 변화들입니다. 인간이 컨트롤할 수 없는 변화들. 근데 이제 시험에는 뭐가 나오냐면 얘가 나와. 외부 변화가 나와. 어, 내부 변화는 나오더라도 보기 한 줄로 나와, 주로. 한, 한 문제가 안 나오고 보기 한 줄. 그리고 암기사항이 아니라 그냥 그냥 풀 수 있는, 그냥 풀 수 있는 보기들이 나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까다로운 내용들이 가, 가끔 섞여 있어서 한번 쭉 보고 갈게. 내부 요인부터 갈 거야. 요거, 요거. 교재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 화산 활동인 거야. 이거는 다 정리할 수가 없어. 왜냐면 요인이 수도 없, 수도 없이 많아서 만약에 처음 보는 요인 나온다 그러면 그냥 그거 보고 판단해서 자료 해석으로 푸는 거예요. 어, 예시를 몇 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화산 활동에 의해서 기후가 어떻게 변하냐? 첫 번째, 화산이 터지면 화산재가 발생해. 그 햇빛 차단하죠? 그럼 기온 어떻게 돼? 떨어진다. 너무 쉽지? 근데 화산가스가 발생하기도 해. 근데 화산가스의 주성분은 뭐야? 화산가스의 주성분 뭐야, 태경아? 어? 수증기랑 이산화탄소. 잘했습니다. 화산가스의 주성분 쓰세요. 수증기 일 등, 이 등은 뭐? 이산화탄소. 삼 등은 뭐? 삼 등 뭐? 정재야 삼 등 뭐? 어, 잘했습니다. 그죠? 모른다, 그지? 아, 몰라도 돼. 나도 몰라. 세상은 이 등까지만 기억하니까, 그지? 삼 등까지 외울 필요 없잖아, 그지? 아, 이 등까지는 알아야 돼. 이거 두 개가 다 온실기체야. 그래서 온실효과 많아. 그래서 기온 올라가. 그럼 퀴즈! 화산이 터지면 기온은 올라가요? 내려가요? 올라가, 내려가? 둘 중에 하나 찍으면 되잖아.
올라가 내려가. 모르겠어? 잘했습니다. 모른다 정답이야, 그지? 어, 화산이 터졌어. 기온이 올라가 내려가? 몰라요. 그럼 시험 어떻게 나오냐? 두 개 다 있잖아, 효과가. 그러니까 시, 시간에 따라서 이게 뭐 해마다 시간이 쭉 흘러가. 이게 지구의 기온이야. 지구 기온. 막 가다가 화산이 터졌대. 여기, 여기서 화산 터졌대. 그치? 그럼 화산 이렇게 됐대. 어떤 효과가 더 큰 거야? 기온 떨어진 효과가 더 큰 거야. 화산재가 너무 많이 나와서 하늘 뒤덮어가지고 뭐 앞으로 몇 년 동안 기온 떨어져 있는 거야. 그죠? 이 효과가 큰 거예요. 할 수 있겠죠? 오케이. 두 효과가 다 있다. 화산마다 다르다. 두 번째, 수력분포 변화. 수력분포 변화. 수력분포가 변하면 비열, 반사율 이런 거 변하죠? 그래서 기후 변화에 영향 준다. 예를 들어 뭐 요즘에 뭐 있죠? 뭐 섬나라 같은 거 막 잠기고 그러잖아. 그럼 바다 면적이 더 넓어지지? 그럼 비열이 더 커지겠지. 지구 전체의 비열이. 그죠? 어. 뭐 그런 것들. 그리고 뭐 빙하가 녹으면, 예를 들어 빙하 봐봐. 빙하는 반사도가 되게 커. 햇빛을 많이 반사해. 그죠? 근데 빙하의 양이 늘어났다고 하자. 지구에 빙하의 양이 늘어났어. 그럼 햇빛을 더 반사하죠. 그럼 기온 어떻게 돼? 낮아지겠죠. 그럼 빙하 더 늘어나겠지. 그럼 햇빛 더 반사하겠지. 그럼 기온 더 떨어지겠죠. 그죠? 어, 이런 변화들이 있다. 두 번째, 수력분포 변화하면 대기랑 해류순환, 특히 해류순환 변화죠. 그럼 당연히 기후변화에 영향을 준다. 그렇죠? 세 번째, 지표면 상태 변화. 지표면 상태 변화하면 아까 빙하의 예를 들었듯이 반사도가 변해. 반사도 일 등이 누구냐면 빙하입니다. 빙하. 반사도 일 등, 빙하. 빙하 일 등. 이 등은 누군지 알아? 이 등은 사막입니다. 사막. 사막. 그럼 삼 등은 누구야, 현지야? 삼 등 누구야? 잘했습니다. 삼 등은 기억할 필요가 없다. 나도 모른다. 세상은 이 등까지만 기억하니까, 그죠? 근데, 근데 사막까지는 기억해야 돼. 이게 시험에 나와. 그러니까 시험에 어떻게 나오냐면 사막화가 진행되면 지구 기온은 어떻게 돼요? 어떻게 돼요? 낮아진다. 그죠? 낮아진다. 왜냐면 사막이 면적이 늘어나면 반사도가 커지니까 기온 떨어지는 거야. 그지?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다음 사 번. 대기 상태와 구름 분포의 변화. 어, 어. 온실기체가 뭐 많아지면, 예를 들어 씨오투 같은 거 많아지면 온실효과가 커져서 기온 올라간다. 제일 유명한 거죠. 씨오투도 많아지면 기온 올라간다. 그 다음 예를 들어 구름이 많아져. 구름 많아지면 어떻게 돼? 구름도 반사도가 꽤나 커. 태양에너지 많이 반사해. 오늘 구름 엄청 많이 꼈잖아. 근데 낮인데도 막 어두웠지. 대전에 비 많이 왔니? 별로 안 왔어? 아, 이거 내려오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앞이 안 보이더라고. 비 오면은 구, 낮에도 구름 끼면 해가 안 보이잖아. 그죠? 햇빛 많이 반사해서 그래. 그죠? 기후변화 당연히 영향 줍니다. 마지막 인간활동, 화석연료 사용해 씨오투 발생해서 기온 올라가죠. 이게 지구온난화지, 그지? 산림훼손에 당연히 기후변화 있다. 너무 쉽다.
넘어갑니다. 내부 요인은 그냥 이런 게 보기에 나오면 맞다 아니다 판단만 할 수 있으면 돼. 그치? 어, 아까 외우라고 했던 것만 외우면 돼요. 화산가스 주성분, 그 다음에 반사도 순위, 이 정도 외워야 돼. 외부 요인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외부 요인. 근데 외부 요인이 되게 많아, 사실은. 되게 많아. 지금 소개가 세 개를 했는데 예를 들어 이런 거야. 중학교 때 배운 거. 태양에는 흑점이 발달해. 기억나니? 중학교 이 학년인가? 중이 때. 태양에 막 까만색 점 찍혀 있죠. 근데 그 점이 많아지면 태양 활동이 더 활발하거든. 태양 표면에 까만색 점이 많으면 태양에서 에너지가 더 많이 나와. 태양빛이 더 세다는 얘기야. 그럼 지구 기온 어떻게 되겠어? 올라가겠지. 그치? 지구 기온을 상승시키는 요인 중에 하나일 거야. 그리고 뭐 그런 상황에서 뭐 통신장애 같은 델린저 현상들도 많이 발생, 발생합니다. 이런 거 다 외부 요인이야. 천문학적 요인. 인간이 어떻게 컨트롤 못하는 거지. 근데 시험에 나온다면 그냥 그거는 풀면 되는 거야. 그죠? 어, 너무 쉬우니까. 시험에 주로 나오는 세 가지를 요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교재에 거기에 세 개가 적혀 있죠. 하나씩 하나씩 볼 건데 여기서 암기해야 될 사항이 하나도 없어. 이거를 이제 어, 표를 막 작성해가지고 막 외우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면 고통스럽고요. 하나씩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가 세차 운동인데 세차 운동 한번 볼게. 이런 거야. 그림을 하나 그릴게. 태양 있어. 그 다음에 지구가 지구가 이렇게 공전하고 있어. 지구는 어떻게 공전해? 이쪽 방향으로 공전해. 그지? 근데 지금 이 그림 자체가 내가 북극 상공에서 내려다본 거야. 북극 상공에서. 그래서 이게 오른손으로 해야 돼. 지구는 자전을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자전합니다. 지금 내가 북극 상공에서 본 거야. 반시계로 자전해. 근데 이걸 반시계라고 표현을 안 해, 교과서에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동쪽으로 자전한다 이렇게 표현해. 다시 오른손 감기는 방향을 동쪽이라고 표현해. 왜 이걸 반시계라고 표현 안 하냐면 북반구에서 보면 반시계인데 남반구에서 보면 시계거든. 음, 그죠. 그래서 교과서에서는 동쪽으로 자전한다 이렇게 돼 있어. 실제로 실제로 남극 상공에서 보는 해류 문제들이 출제가 많이 돼. 남반구 문제가 출제가 되니까 이거를 이렇게 오른나사로 꼭 알고 계셔야 돼요. 그죠? 근데 공전도, 공전도 동쪽으로 해. 오른나사로 이렇게. 그죠? 근데 이 궤도를, 이 궤도를 내가 옆에서 바라볼 거야. 옆에서 바라보면 어떻게 되냐면 태양이 있어요. 태양이 있어요. 그리고 얘가 어, 요렇게 궤도면이 형성되어 있겠죠? 요렇게. 괜찮아? 근데 지금 내가 약간 비스듬하게 그린 이유는 뭐냐면 이게 실제로는 실제로는 원궤도가 아니라 약간의 타원 궤도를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다시 그려볼게. 그림을 다시 그릴게. 이렇게 돼 있어. 태양이 있고 타원 궤도를 그리면서 가고 있다. 이렇게 타원. 요렇게 공전하고 있어. 요렇게. 요렇게. 근데 용어를 잠깐 정리하면 여기를 근일점이라고 하고요. 근일점. 여기를 원일점이라고 합니다. 원일점.
괜찮아? 내가 옆에서 보면 여기는 좀 가깝고 여기는 좀 멀겠죠. 근데 지구가, 지구가 여기 있는데 지구의 자전축이 어떻게 돼 있냐면 자전축이 이 공전 궤도면에 수직하게 서 있는 게 아니라 기울어져 있어. 몇 도 기울어져 있는지 알아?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져 있어. 근데 이 자전축 기울기의 의미를 모르는 친구들이 있는데 생각해봐. 이게 태양이야. 내 주먹이 태양이야. 지구가 있어. 아예 안 기울어져 있다고 생각해봐. 기울어지지 않았어. 이 상태로 공전해 이렇게. 그러면 일 년 내내 지구가 어디를 비추냐면 적도만 비추는 거야. 일 년 내내. 그죠? 그러면 계절 변화 있어 없어? 없어. 북반구에서 우리나라에서 계절 변화가 없어. 일 년 동안 에너지가 똑같이 들어오거든. 그죠? 근데 만약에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 그지? 그러면 이 순간에 태양이 북반구를 비추죠. 우리나라는 에너지 많이 들어오겠지? 이게 우리나라 여름이야. 근데 이렇게 공전해. 이때는 태양이 남반구 비추죠. 남반구 여름, 북반구 겨울. 그죠? 아, 이렇게 기울어져 있으면 기울어져 있을수록 계절 변화가 뚜렷해지는 거죠. 여기까지 괜찮죠? 근데 어떻게 기울어져 있냐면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 좀 크게 그리자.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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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기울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쪽 한번 보시면 우리나라 계절 뭐야? 우리나라 계절? 이 왼쪽에서 겨울이죠. 겨울. 겨울이야. 북반구 겨울. 남반구는? 남반구는 여름. 남반구는 여름. 그죠? 근데 이쪽에서는 이쪽에서는 여름, 이쪽에서는 겨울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죠? 근데 북반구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근일점에서 겨울이거든, 현재. 이게 현재 상황이에요. 이거 외우셔야 돼요. 이 그림은 외워야 돼. 이게 현재야. 현재. 현재. 근일점에서 겨울이야, 우리나라. 그리고 원일점에서 여름이야. 그러니까 태양이랑 멀 때 북반구가 여름이라는 얘기예요. 그럼 이 여름은 북반구 입장에서는 시원한 여름이죠. 그죠? 여러분들이 겪은 이 여름이 시원한 여름이라고. 그러니까 지금 살기 좋을 때인 거야. 그죠? 겨울은 어때? 따뜻한 겨울이야. 네? 놀랐어? 이게 따뜻한 겨울이라고? <laughs> 이게 따뜻한 겨울입니다. 아, 근데 우리나라는 왜 이렇게 추워? 우리나라는 저주받은 위치에 있어서 그래, 그지? 어, 엄청 추운 위치에 있죠. 음. 우리나라의 특징입니다, 이건. 그죠? 북반구는 지금 살기 좋을 때야. 외우셔야 돼. 북반구는 살기 좋다. 북반구는 살기 좋다. 근데 이 자전축의 방향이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야. 자전축의 방향이 바뀌어요. 이걸 세차 운동이라 그래. 다시 자전축 방향이 바뀌는 걸 세차 운동이라 그래. 근데 주기를 어느 정도 주기로 바뀌냐면 이만 육천 년 주기로 바뀌는데요. 이 숫자는 외우지 않아도 돼. 시험 문제에 주어져. 근데 이 숫자는 외워지게 돼. 어, 무조건 외워지게 됩니다. 외우세요 그냥. 이만 육천 년이에요. 이만 육천 년 주기로 바뀌어요. 그래서 지금 방향이 이렇게 돼 있잖아. 근데 이만 육천 년 뒤에 다시 이 방향 온다는 얘기야. 아, 그죠? 그러면은 그 사이에 무슨 일이 벌어지냐? 예를 들어 이분의 일 주기 해볼까? 이분의 일 주기? 이분의 일 주기 보면 이게 완전히 반대, 반대 방향이 되는 거야, 자전축이. 그래서 여기다 그려볼게, 내가. 그릴게. 만 삼천 년 지났을 때 이분의, 이분의 일 주기죠?
후에는 태양이 여기 있어. 그 다음에 근일점이 여기 있고 원일점이 여기 있으면 자전축 방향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괜찮아? 아, 그러면 우리나라 입장에서 생각해봐. 우리나라 여름 여기잖아. 만 삼천 년 후에 북반구 여름 기온 어떻게 돼? 올라가겠죠. 올라가겠죠. 쉽죠. 그죠? 왜냐면 여름에서 멀었는데 여기 가까운 데서 여름이잖아. 이렇게 시험 문제 이렇게 나온다. 너무 쉽죠? 너무 쉽다. 계절 다 판단되니까. 그래서 만 삼천 년 후에 어떻게 되냐 하면은 그림 그려서 풀어, 풀어주시면 됩니다. 연교차 어떻게 되겠어? 우리나라 연교차. 연교차가 어때? 연교차가 뭔데? 여름 기온 빼기 겨울 기온이잖아. 연교차가 작았죠? 살기 좋았죠? 근데 여름은 더워지고 겨울은 추워졌잖아. 연교차가 커져, 커졌겠죠. 북반구 연교차 커졌어. 근데 남반구는 연교차 줄어들겠네. 질문 있어? 괜찮아? 좋아요. 지금까지 하면, 여기까지 하면 이 등급 정도 수준입니다. 이 등급 정도 수준. 근데 우리는 어, 일 등급을 맞춰야 되니까, 만들어야 되니까. 이제 지금 주기가, 주기가 이만 육천 년이었는데 이분의 일 주기는 너무 쉬워. 너무 쉬워서 잘 안 나오고 뭐가 나오냐면 사분의 일 주기가 나와. 사분의 일 주기. 사분의 일 티가 나와. 사분의 일 티는 얼마냐면 육천오백 년이거든요. 요거를 잠깐 해볼게. 자, 이제 여러분들 같이 실험을 할 겁니다. 실험. 오른손, 오른손 꺼내야 돼. 준비물 오른손이야. 어, 펜을 놔야 된다는 소리야. 오른손으로, 오른손으로 지금 봐봐. 태양이 있어. 태양이 있고 지구가 공전을 어떻게 하냐면 오른나사 방향으로 하죠. 이렇게. 근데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 있어. 태양, 그 다음에 지구. 그죠? 어, 원일점, 어, 근일점에서 지금 겨울이니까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이 자전축 방향이, 자전축 방향이 여기는 지금 시계 방향으로 회전 이렇게 해놨어. 간단하게 북극 상공에서 봤을 때. 근데 문제에서는 지구 자전 방향과 반대로 움직인다 이렇게 나와. 그러니까 지구는 어떻게 자전하냐면 오른, 오른나사 방향으로 동쪽으로 자전하죠. 동쪽으로 회전하죠. 공전도 동쪽으로 하죠. 근데 얘가 서쪽으로 가. 그 말뜻이 뭐냐면 위에서 봤을 때 시계로 돌아가. 이렇게 시계로. 시계로. 그래서 지금 이 한 바퀴 도는 게 이만 육천 년인 거야. 근데 지금 이 순간 있죠? 이렇게 돼 있죠? 여기서 한 바퀴 돌면 이만 육천 년이라고. 근데 만 삼천 년 지난 거 우리 했잖아. 만 삼천 년 지나면 여기서 나다다 돌아서 이렇게 돼 있는 거라고. 근데 사분의 일 주기면 어떻게 돼야 돼? 이제 손으로 해봐. 이 상태에서 위에서 보면 시계로 돌아야 돼. 그럼 시계로 사분의 일 바퀴 돌리면 다다다다다다 해서 이 칠판 향해야죠. 이거 이해돼? 지금 자전축 이쪽에 있죠? 근데 여기서 시계로 사분의 일 바퀴 돌렸다 다다다다 칠판 향해 있죠. 그죠? 이 상태인 거야. 자전축 방향이. 근데 여기 공전궤도면이야 이거. 공전궤도면이라고 하자 이거. 여기에 한가운데 태양 상상해. 태양. 이거 뭐지? 뭐야? 시험지인가? 태양, 태양, 태양 그리자. 어, 태양 노란색으로 그려야죠. 태양.
태양 한가운데 공전 궤도가 이렇게 있어. 이게 궤도면이야. 근데 아까는 여기서 겨울이었죠. 그죠? 근데 이제 이렇게 가, 이렇게 가. 그죠? 그럼 이 상태에서 자전축 이렇게 돼 있어. 어디서 여름이야? 요 네 포인트 중에 어디서 여름이야? 어디서 여름이야? 여기서 여름이죠. 이거 이해돼? 여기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태양이 북반구 비추잖아. 우리나라 여름이라고. 아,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지웁니다. 이거 현재라고 하자. 현재. 현재. 근일점에서 겨울이죠. 겨울. 여기는 여름이죠. 이거 외우셔야 돼. 현재는 외워야 돼. 봄 어디야? 봄. 아래쪽이야, 위쪽이야? 현재. 봄이죠. 여기 봄이죠. 여기, 여기가 봄. 여기 봄. 여기가 가을. 봄, 여름, 가을, 겨울. 그죠? 이거를 절기로 표현하면 춘, 하, 추, 동. 들어봤지, 그지? 춘, 하, 추, 동. 춘분, 하지, 추분, 동지. 써줄까? 춘분, 하지, 추분, 동지. 이게 현재야. 지금, 지금 쓴 게 현재야. 근데 빨간색으로 할까? 빨간색으로? 이분의 일 티, 아, 사분의 일 티 바뀌면 사분의 일 티. 육천오백 년, 육천오백 년 후 볼게. 육천오백 년 후. 그럼 상상하세요. 태양 있고 여기서 어떻게 한다고? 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그죠? 그럼 어디가 여름이야? 여름 찾아. 여름. 어디가 여름이야? 여기서 네 개 중에 어디가 여름이야? 지금 이쪽 향하고 있으니까. 이쪽 앞쪽이 여름이죠. 앞쪽이 여기가 여름이 된다고. 여기가. 그러면 이제 육천오백 년 후에는 이 위치에서 여름이 되는 거야. 그 여기가 겨울이 되겠죠. 우리나라, 우리나라 북반구 기준. 봄 어디야? 봄. 봄 어디겠어? 봄은 여기. 봄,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된다. 됐어? 오케이. 오케이. 이게 사분의 일 티였어. 근데 사분의 삼 티 지났을 때 한번 해볼까? 파란색으로? 사분의 삼 티 지났다고 해보자. 사분의 삼 티. 사분의 삼 티 지났어, 이거. 현재로부터 사분의 삼 티 지나잖아. 그럼 현재 지금 이렇게 돼 있죠. 저쪽 향하고 있죠. 이렇게. 전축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사분의 삼 바퀴 돌면 자전축이 여러분들 카메라 쪽 향하고 있어야죠. 그죠? 그죠? 그러면 자전, 자전축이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지. 그지? 어디서 여름이야? 이 네 개 중에 이 뒤쪽에서 여름이 되겠죠. 북반구 여름. 그죠? 여기가 여름이라고. 사분의 삼 티 지나면 여기가 여름. 여기가 겨울. 그럼 봄 어디야? 여기 봄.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된다. 체크할 수, 이거 할 수 있겠죠? 어. 어떻게 생각하는지 했지? 오른손을 천천히 돌려서 자전축 방향 확인하고 여름 찾아요. 그러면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하나씩 나오는 거야. 공전 방향은 안 바뀌어. 이게 세차 운동이야. 제일 어려운 거 끝났어. 제일 어려운 거 끝났어. 외부 요인 세 개 중에 제일 어려운 게 끝났어.
두 번째로 가겠습니다. 두 번째, 자전축 기울기 변화. 자전축 기울기 변화. 자전축 기울기 변화. 자전축 기울기 변화는 여기다가 밑줄을 긋습니다. 현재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져 있는데 이 자전축 기울기가 바뀌어요. 이 바, 자전축 기울기가 점점 더 기울어질수록 계절 변화가 뚜렷해집니다. 각도가 현재는 이십삼 점 오 도인데 이십일 점 오 도에서 이십사 점 오 도 사이로 바뀌고 있습니다. 괜찮죠? 음. 그래서 더 기울었다. 예를 들어 이십사 도 됐다. 그러면 우리나라 여름 어떻게 돼? 더워지겠죠. 우리나라 겨울 어떻게 돼? 추워지겠죠. 남반구 여름 어떻게 돼? 더워지겠죠. 남반구 겨울 어떻게 돼? 추워지겠죠. 북반구든 남반구든 계절 변화 뚜렷. 됐지? 왜냐면 자전축이 서 있으면 북반구든 남반구든 계절 변화가 없는 거니까. 그죠? 근데 이제 여기다 추가 그림을 그리겠습니다. 이건 따라 그리셔야 돼요. 남중고도 변화. 태양의 남중고도 변화. 아, 이거 어디서 들어봤는데 남중고도. 중학교 때 배웠죠? 그죠? 중학교 때. 시험에 나옵니다, 근데. 왜냐면 중학교 때 배웠으니까. 여기에 내가 서 있어. 그리고 이쪽을 북쪽, 이쪽을 남쪽. 그러면 이 안쪽이 동쪽이 되고 이쪽이 서쪽이 돼. 이게 헷갈리면 우리나라를 생각해. 이쪽에 백두산이 있고 이쪽에 제주도가 있다고 생각해. 그죠? 이쪽에 백두산, 이쪽에 제주도. 그럼 저 안쪽에 동해바다, 이쪽에 서해바다. 괜찮죠? 이때 태양은 동쪽에서 떠서 남중했다가 남쪽 하늘에서 최대 고도를 찍고 최고 높이에 있다가 그 다음에 서쪽으로 집니다. 이건 초등학생도 알아. 그죠? 이때의 고도를 남중고도라 그래. 이 각도를. 남중고도. 그런데 지점마다 이 남중고도는 평균적인 남중고도는 정해져 있어. 우리나라는 대략 요 정도야. 한 오십삼 도 정도? 어, 봄, 가을철에, 봄, 가을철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남중고도. <clears throat> 평균적으로 요 정도 고도에 태양이 뜬다. 그런데 여름을 생각해봐. 현재, 자, 현재 자전축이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져 있죠? 이 말뜻이 뭐냐면 태양이 있어. 근데 가만히 서 있는 게 아니라 태양 쪽을 향해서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져 있죠. 이게 여름이지. 태양 쪽을 향해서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져 있어. 그럼 태양빛이 이십삼 점 오 도 높은 데서 들어온다는 얘기야? 내리쬐는다는 얘기야? 그럼 내 입장에서는 태양이 이십삼 점 오 도 더 높이 떠 있는 것처럼 보이겠죠? 아, 여기 떠 있는 것처럼 보인다. 여름에. 여름에. 근데 이 각도가 중요해. 이 각도가. 이십삼 점 오 도 높이 떠 있다. 이십삼 점 오 도. 자전축 기울기만큼 높이 떠 있는 것처럼 보여.
반대로 겨울철에는 더 낮게 뜨는 것처럼 보이죠. 겨울철에. 몇 도, 몇 도 낮게? 이십삼 점 오 도 낮게. 아, 자전축 기울기에 따라서 남중고도가 이렇게 바뀝니다. 됐어요? 퀴즈. 자전축 기울기가 이십사 도로 커졌다면 우리나라 여름철 남중고도는 어떻게 돼요? 높아지겠죠? 영 점 오 도 높아지겠죠? 겨울철 남중고도는 어떻게 돼요? 낮아지겠죠? 그죠? 자전축 기울기가 이십이 도로 낮아졌다면, 작아졌다면, 이십이 도가 됐다면 우리나라 겨울철 남중고도 어떻게 돼? 높아지겠죠. 괜찮아? 하시겠죠? 근데 이걸 낮의 길이로 물어볼 수도 있어. 낮의 길이. 낮의 길이. 자, 생각해봐. 남중, 아, 자전축 기울기가 이십사 도가 됐어. 커졌어. 우리나라 여름철 낮의 길이 어떻게 돼? 여름철 낮의 길이 길어지죠. 왜냐면 여기 떠 있을 때랑 여기, 여기보다 더 높이 뜬다는 얘기잖아. 태양이 더 높이 뜬다는 얘기는 그만큼 더 높이 떴다가 져야만 낮이, 되, 낮이 되는 거니까 낮의 길이가 길어지는 거야. 반대로 밤의 길이는 짧아지겠죠? 이거 이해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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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근데 이게 겨울이 나오면 헷갈려. 겨울이 나오면 헷갈려. 예를 들어 이런 거야. 자전축 기울기가 이십이 도가 됐어. 이십이 도. 그러면 우리나라 겨울철 낮의 길이는 길어집니까? 짧아집니까? 어떻게 돼? 길어지죠. 이십삼 도 내, 이십삼 도 기울어져 있으면 이십삼 도 내려가 있잖아. 근데 이십이 도 된대. 그러면은 태양이 여기 뜬다는 얘기죠. 여기. 이십이 도만 내려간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낮의 길이는 어떻게 돼? 현재보다 길어지겠죠. 아, 밤의 길이는 짧아지겠죠. 아, 이게 막 낮, 낮 길이, 밤 길이 이렇게 나오면 헷갈려. 그래서 이 그림을 그리시는 게 마음 편해요. 그게 나오면 알겠죠? 그 다음 마지막, 마지막 이심률 변화. 공전궤도 이심률 변화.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공전궤도 이심률 변화. <clears throat> 이심률 변화는 공전궤도의 형태가 어, 타원이라는 걸 우리는 다 배웠는데 이 타원이 찌그러져, 찌그러지기도 하고 어, 구에, 원에 가까워지기도 하고 이렇게 찌그러진 정도가 변하는 걸 이심률 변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심률 변화에서는 그림을 또 하나 그릴 수 있어야 되는데 이심률이 뭔지 한번 볼까? 이심률? 이심률이 뭐냐면요. 찌그러진 정도예요. 찌그러진 정도. 이 찌그러진 정도를 영에서 일 사이의 값으로 표현해. 근데 이심률이 영이다. 이게 무슨 소리야? 원이다 이 소리죠. 찌그러지지 않았다. 근데 이심률이 일이다. 이건 뭐야? 납작하다 이 소리죠. 찌그러졌다. 근데 지구 공전궤도는 거의 영에 가까운 타원 궤도야. 그러니까 거의 구, 거의 원이야. 거의 원. 약간 찌그러져 있다는 거지. 근데 그 사이에서 살짝씩 변하는 거야.
이런 거 막 외우는 거 아니야? 이거 이심률 작을수록 뭐 어쩌고저쩌고 이거 외우지 마. 그죠? 이거 외우지 마. 그냥 지워도 돼. 화이트로 지워도 돼. 그죠? 그럼 아예 써놓지 말지, 그지? 아, 나 너무 안 쓰기는 또 그 다 지우잖아? 그러면 교재가 남아나지 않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래, 그냥 넣었어. 그래서 뭐가 중요하냐면 직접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한번 볼게. 태양 여기 있어. 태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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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근일점 여기 있다고 하고 근일점. 그 다음에 원일점 여기 있다고 합시다. 여기 원일점. 그래서 요렇게 타원 궤도가 있다고 합시다. 이게 현재야. 흰색을 현재라고 하자. 현재. 현재. 근데 이심률이 커질 경우 한번 그려볼게. 이심률이 커질 경우. 이심률이 커진다 무슨 소리야? 어? <laughs> 이심률 커진다 무슨 소리야? 납작해진다. 찌그러진다. 그래서 찌그러질 때 규칙이 있어요. 찌그러질 때 이렇게 돼야 돼. 얘는 어떻게 돼야 돼? 가까워져야 돼. 이거 빨간색으로 그릴까? 얘는 가까워져야 돼. 얘는 가까워지고요. 얘는 어떻게 돼야 돼? 멀어져야 돼. 가까워지고 멀어져야 돼. 그러면서 이렇게 찌그러져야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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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심률이 커질 경우야. 이심률이 클 경우 이렇게 돼야 된다. 여기서 규칙은 뭐냐면 여기서 가까워진 만큼 멀어져야 돼. 다시 봤어? 봤어? 여기 근일점 가까워졌죠? 이 가까워진 만큼 여기서 멀어져야 돼. 이 규칙이 너무 중요해. 반대로 이심률 작아질 때 어떻게 되냐면 이심률 작아질 때는 근일점은 멀어져. 여기, 여기 있고 원일점은 저 멀어진 만큼 가까워져야 돼. 이렇게. 그러면서 이렇게 돼, 이렇게 돼야 돼. 그러면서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게 이심률이 작을 경우입니다. 작을 경우. 이 규칙을 만족하면서 변한다. 그러다가 더 작아지다 보면 이심률이 계속 작아지다 보면 이 근일점 거리는 계속 멀어지겠죠. 원일점 거리는 계속 가까워지겠죠. 그러다가 이 거리랑 이 거리랑 같아지는 그 순간이 원인 거죠. 이심률 제로가 되는 거야. 알겠지? 아, 그럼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오냐? 시험 문제 이렇게 나옵니다. 아까 했듯이, 아까 했듯이 우리나라는 근일점에서 겨울이야. 북반구 겨울이야. 여기가 겨울이었죠, 그죠? 흰색, 그지? 근일점 겨울이었어. 근데 다른 조건 다 무시하고 이심률이 커질 경우에 북반구 겨울철 기온 어떻게 돼? 이렇게 물어봐. 이심률이 커질 경우. 그러면 여기가 겨울이었지. 근데 이심률 커지면 여기가 겨울, 여기, 여기죠. 겨울이 가까워졌죠. 그러니까 겨울철 기온은 올라간다. 이렇게 해주면 되지. 괜찮아? 근데 주의할 건 남반구는 계절이 반대라는 거지. 어, 주의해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규칙을 만족하면서 변한다까지 그려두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지구 기후 변화였고요. 잠깐 쉬었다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